오늘 acmee 분들은 프로필 사진 촬영의 날입니다. <laughs> 바꾼 이유요? 프로필을 저희가 찍은 지가 딱 1년 정도 거의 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새해에 1년에 한 번 정도는 프로필을 바꿔야지 이제 고객님들 보셨을 때도 저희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저 오늘의 컨셉은 블랙의 오프숄더 블랙입니다. <laughs>
오늘의 컨셉은 약간 조금 노멀하지만 좀 화려한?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오늘 준비를 해봤고, 오늘이 프로필 찍은 지 두 번째 되는 날인데, 일단은 처음 프로필 찍었을 때도 그렇고, 저희 아크미는 스튜디오를 다 빌려가지고 같이 사진도 찍고 아니면은 이제 좀 더 전문적인 그런 프로필을 남기기 위해 조금 노력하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은 추억이고 또 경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 원장님 최고.
뭔가 다 같이 찍으니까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 사진도 너무 잘 나와가지고 기대가 됩니다. 일단 사진 색감이랑 뭔가 다른 미용실이랑 차별화된 약간 그런 느낌?
오늘 좀 포인트를 주고자 그린으로 좀 줬고, 저는 여기 좀 어깨가 드러나야 좀 날씬해 보여서 어깨를 좀 드러냈습니다. 네. <laughs>
오늘 제 착장은 제 착장이요? 너무 우중충해 보이지 않는 <laughs> 컬러로 입은 그냥 제일 잘 어울린다고 해서 입고 왔어요. <laughs> 네.
야, 시영아 너무 좋아.
힘 빼, 힘 빼. 야, 저 슬픈 생각해. 지금 컴플레인 들어왔어, 컴플레인.
우와, 시영쌤.
아니, 지금 펌 컴플레인 들어왔다고요, 지금.
머리가 아니면 시영이도 웃어.
어, 진짜 지금 사쿠라 같은데?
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
아, 왼쪽. 왼쪽. 아, 오른발 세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 쇄골, 쇄골, 쇄골 만들어주고.
물 받아! 물 받아! 물 받아!
아, 오늘 다 같이 해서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습니다. 다음번에 아니 아까 보니까 저희가 막 서로 찍어줬거든요. 근데 너무 다들 잘 찍더라고요. 그래서 서로 찍어줘서 한번 약간 그렇게도 한번 저희가 서로 찍은 모습으로 올리기 약간 이런 것도 해보고 싶어요.
우와! 이거 뭐예요? 이거는 뭐예요?
감사합니다. <laughs>